네, 구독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박작가입니다. 네, 오늘도 시장에서 일어난 여러가지 변화들과 각종 이슈들을 통해서 비트코인의 방향성이 어디를 향하게 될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비트코인이 그 전날에 크게 좀 하방 압력을 받고 나서 아직까지 시원하게 지금 가격을 회복하지 못하고 있는데요. 그 중요한 원인으로 거시경제적인 이슈를 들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보시면은 지금 미국 삼 대 지수도 이틀 연속으로 좀 지지부진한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전날에 스탠퍼드대에서 이 파월 의장이 연설을 했습니다. 이 모두 발언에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 아직까지 인플레이션이 잡혔다고 판단하기에는 너무 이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목표 수준인 이 퍼센트로 지속적으로 둔화하고 있다는 큰 자신감을 가지기 전까지는 기준금리를 낮추는 것이 적절하지 않다. 또 이런 발언들을 이어가면서 시장에 좀 불안감들을 조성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 시기나 이런 부분들이 우리 시장이 기대하는 것보다 더 늦어질 수 있거나 횟수도 이 회로 줄어들 수 있다는 어떤 불안감들 때문에 전체적으로 자산시장이 위축되는 모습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어제도 보시면은 십 년물 국채금리가 또 크게 급등을 했다가 조금 진정세로 돌아서는 모습인데, 지금 이 구간과 비교하면은 상당히 많이 상승한 구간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월가의 전문 기관들도 어, 최근 비트코인의 약세가 단기 금리 인하 기대감이 약해진 탓이다 라고 동일한 분석을 내놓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 흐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건 이제 사월 이일 기준입니다. 어제 사월 삼일 기준은 또 집계가 완료가 돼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요거를 그 전날 거를 좀 말씀을 드리면은 육백구 개가 비트코인이 신규로 유입이 됐습니다. 그 전날에는 팔백팔십 개가 순유출이 됐는데 다시 소폭이지만 유입으로 지금 전환이 된 모습들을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런데 요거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은 그저께는 이 그레이스케일의 유출 물량보다 지금 아크에서 더 많은 물량들이 빠져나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아크인베스트에서는 팔천팔백만 달러가 순유출이 되었고 그레이스케일에서는 팔천이백만 달러가 순유출이 일어났습니다. 반면에 블랙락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순유입이 발생을 하고 있고요. 일억 오천만 달러 상당히 순유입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전날 거래에서 또 그레이스케일의 유출량이 줄어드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그레이스케일의 물량들이 다시 이제 진정세로 돌아서고 있다라는 부분들이 좀 고무적이라고 할 수가 있고, 이 부분들 다 비교를 해봐도 상당히 낮은 수준으로 지금 줄어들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레이스케일에서도 본인들의 유출량들을 갖다가 지금 감내할 수 있는 구간들을 내부에서 정해둔 부분들이 있겠죠. 그래서 결국은 나가게 된 물량들이 다 나가고 나면은 지비티씨에도 다이아몬드 핸드라고 불리는 굉장히 장기 보유자 물량들만이 이제 남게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제 미국 정부가 보유하고 있는 어, 비트코인을 매도하는 것이 아닌가, 또 그런 불안감들도 시장에 조성이 되었었는데요. 보시면은 미국이 보유하고 있는 물량이 가장 많습니다. 이십일만 오천 개이고, 그런데 이제 중국 같은 경우도 십구만 개로 어, 꽤 만만치 않게 많은 물량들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 순서로 영국과 독일과 우크라이나가 많은 물량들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제 그 다음 순서가 엘살바도르인데, 자, 보시면은 엘살바도르는 본인들이 직접 이제 매입을 한 것인데, 나머지 국가들은 대부분 다 불법으로 사용되던 비트코인을 이 압수한 물량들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네, 그럼 on-chain 지표 통해서 지금 시장의 상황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먼저 이거는 넷 테이커 거래량이라고 하는 어, 지표입니다. 이거는 시장 참여자들의 매수 및 매도 의지를 나타내는 지표인데요. 어, 뭐 계산 방법은 간단합니다. 테이커의 매수 거래량에서 매도 거래량을 뺀 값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양수이면은 매입이 많은 것이고 음수이면은 매도가 많은 것으로 명징하게 해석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만큼 최근 하락세에서 굉장히 많은 넷 테이커 볼륨이 음수로 전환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정점을 찍고서 어, 조금씩 이제 줄어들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가격이 이틀 동안 하락하고 지지부진했던 구간 동안에 이 short-term holder들은 이 손실을 입고 거래소로 또 많은 물량을 보내는 것들을 on-chain 지표를 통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무려 이틀 동안에 오십이억 달러, 무려 칠만 육천 개 정도의 비트코인이 손실을 입고 거래소로 보내졌습니다. 네, 그만큼 short-term holder들, 그 중에서도 아마 개인 투자자들이 많이 포함이 되어 있을 텐데요. 이 투자의 어떤 파도들을 거꾸로 타는 전형적인 모습들을 알 수가 있죠. 만약에 가격이 크게 하락을 했을 때는 오히려 중요한 매집 구간으로 삼아야 되는데, 가격이 오르니까 막 무턱대고 들어왔다가 가격이 하락하면은 더 손실을 입을까봐 그냥 다 손절을 해버리는 그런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잘못된 투자를 하는 투자자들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건전하게 투자하는 우리 장기 투자자들에게는 많은 기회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렇게 short-term holder들 중에서도 이런 개인 투자자들이 아닌 이 고래들은요, 굉장히 또 현명하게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long-term holder 고래들이 굉장히 높은 미실현 수익을 지금 올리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하고 있는데, 이 short-term holder 고래들도 역시나 굉장히 많은 미실현 수익을 올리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백칠십칠억 달러 가량의 어떤 수익을 올리고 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이 수익들을 실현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물량을 많이 가지고 있는 이 고래들은 개인 투자자들보다 더 스마트하게 접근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장기 보유 물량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나는 부분들은 고무적인 부분들인데, 이 단기 보유자 물량들은 결국은 이렇게 많이 늘어난 부분들이 언젠가는 또 미실현 어떤 수익들을 수익 실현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됐을 때는 어, 뭐 가격을 단기적으로 흔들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인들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현재 고래들은 계속해서 꾸준하게 또 비트코인을 매집하고 있습니다. 어, 대표적으로 이건 아캄 인텔리전스에서 추적한 건데요. 미스터 백이라고 하는 고래가 이틀 동안에 네 번에 걸쳐서 백 개씩, 그리고 열한 번에 걸쳐서 백 개씩 해서 총 천오백 개의 비트코인을 아주 짧은 기간 동안에 매집한 정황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투더블럭에 따르면은 고래들이 비트코인 바닥 매수에 나서고 있고, 공급량의 영 점 일 퍼센트 이상을 보유한 고래 주소들이 어제 하루 동안에 무려 삼만 삼천 개의 비트코인을 매집했습니다. 그만큼 지금 이번 하락에서 비트코인 고래들은 굉장히 좋은 기회로 이걸 삼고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 개인 투자자들도요, 이 스마트 머니라고 하는 고래들의 움직임과 반대의 흐름을 타면 안 되고요. 함께 붙어서 이동을 해야지 우리가 큰 수익을 올릴 수가 있습니다. 네, 더 블록에 따르면 월가에서 헤지펀드의 왕이라고 불리는 이 스티브 코엔이 씨엔비씨와의 인터뷰에서 아들의 조언에 따라 소량의 비트코인을 보유하고 있다. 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구체적인 수량이나 액수는 공개하지 않았지만 스티브 코엔 같은 사람들이 소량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같은 일반 개인 투자자들의 소량과는 뭐 비교할 수 없는 액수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사람은 이천이십삼 년에는 포브스 선정 미국 부자 톱 백에서 무려 삼십칠 위에 이름을 올린 굉장히 큰 부자입니다. 네, 그러면서 좀 이분이 굉장히 좀 중요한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자신은 비트코인을 따르지 않고 그것은 내가 하는 분야는 아니지만 다만 비트코인을 믿는 사람들이 있고 어쩌면 그것이 새로운 금일 수도 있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굉장히 의미심장한 얘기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직까지 비트코인에 대한 공부들을 완전히 끝내진 않았지만 이걸 뭔가 연구하기 위해서, 그리고 아들의 조언에 따라서 매집을 했고, 그리고 이제 보니까 이게 새로운 금으로서의 역할을 해낼 수 있겠다라고 이제 결론을 조금씩 내려가고 있는 것이죠. 네, 그런데 거기에 대해서는 캐시 우드도 동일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캐시 우드도 씨엔비씨와 어제 인터뷰가 있었는데 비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올해 비트코인 가격 상승을 일으킬 수 있는 유일한 요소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하면서 결국 장기적으로는 법정화폐 가치가 점차 하락하면서 사람들은 안전한 도피처로서 비트코인을 선택할 것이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네, 앞서 스티브 코엔과 거의 같은 맥락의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런 의미에서 캐시 우드는 비트코인이 위험 투자 자산이면서 위험 회피 자산이기도 하다. 그래서 그만큼 굉장히 특별한 자산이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대해서는 스카이브리지 캐피털의 앤서니 스카라무치도 역시나 동일한 얘기를 합니다. 미국 정부의 부채 리스크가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기 때문에 결국 이것을 해지할 수 있는 최고의 자산은 비트코인이다. 그래서 비트코인을 매수하라 라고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올해 구십구 퍼센트에서 이천삼십사 년이 되면은 무려 백십육 퍼센트로 증가할 것이다. 결국 달러의 가치는 계속해서 하락하게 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번에는 플랜비라고 하는 분석가의 의견을 오랜만에 가지고 와봤습니다. 네, 이분은 비트코인 가격 예측 모델, 어, 대표적인 이 시장의 valuation 모델인 stock to flow 모델을 고안해낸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모델에 대해서 뭔가 너무나 하나의 요소들만 고려한 반쪽짜리 모델이다라는 주장과 함께 좀 비판의 여론들이 많이 있고 뭔가 이제 호불호가 갈리는 분석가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만큼 유명한 분석가라는 의미겠죠. 최근에 어, 이번 사이클에서 비트코인 가격이 얼마나 오를 것인가를 좀 이야기를 했는데, 비트코인이 이번 사이클에서만 현 시세 대비로 무려 육백육십 퍼센트 이상 상승할 것이다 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은 오십만 달러, 한화로는 약 육 점 칠억 정도까지는 갈 것이다, 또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근거로 삼고 있는 것이 본인이 고안한 이 stock to flow 모델이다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앞으로 몇 달 동안은 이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조정은 몇 번이나 받을 것이고 이것은 아주 지극히 정상적인 일이다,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시장의 중요한 지표들 좀 더 살펴보겠습니다. 네, 지금 공포 및 탐욕 지수는 극도 탐욕에서 탐욕 단계로 전환을 했습니다. 네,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 같은 경우도 지금 구 퍼센트 내외를 형성을 하면서 여전히 굉장히 높은, 어, 수준을 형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지금 투심이 계속해서 유지가 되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러면 씨브이디 지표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파이어 차트에서 매도벽 한번 보시면은 가격 상단으로는 뭐 뚜렷하게 매도벽이 형성되어 있지 않습니다. 칠십이 케이에서 여전히 가장 뚜렷하게 형성되어 있고 칠십삼 케이, 칠십오 케이 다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이 매도벽의 색깔들이 이제 옅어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죠. 그만큼 벽이 더 얇아지고 있다라는 의미입니다. 자, 그리고 매수벽을 살펴봐도 가격 하단에는 촘촘하게 형성되어 있지만 뭐 그렇게 뚜렷하진 않고요. 지금 육십 케이 부근에 있던 이 매수벽도 점차 옅어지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뭔가 변동성들이 조금 더 일어날 수 있는 구조로 지금 가고 있는 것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고래들의 움직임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장 큰 규모의 갈색 고래가 계속해서 물량들을 유지를 하고 오히려 더 진입을 하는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간에서 이제 들어갔다가 소폭 물량을 던지긴 했지만 여전히 관망의 흐름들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더 추가적으로 많은 매물들을 던지지 않았고요. 같은 구간 동안에 이 보라색 고래가 많은 물량들을 넣으면서 가격의 반등을 좀 이끌어줬습니다. 그리고 빨간색 고래 같은 경우도 이 구간에서 물량을 많이 넣었는데 이 구간에서는 좀 물량을 던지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이 파란색으로 표시된 전체 주문량을 보시면은 계속해서 매입 추세가 조금 더 힘을 얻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가격이 하락하는 동안에 지금 미결제 약정 계속해서 좀 지지부진합니다. 그리고 선물 씨브이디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고 있고 지금 음수를 유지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펀딩 레이트가 여기서 완전히 떨어지고 나서 지금 바닥에 가까운 모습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구간들보다 훨씬 더 낮은 구간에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선물 거래상으로의 어떤 활성도는 떨어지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많은 거래들이 뭔가 기대감에 의해서 시장이 막 활성되는 모습들은 아닌데, 보시면 앞서 보여드린 이 현물 씨브이디 같은 경우는 여기서 조금씩 조금씩 반등을 해서 상승의 움직임들을 이제 개시를 하려는 움직임들을 보이고 있죠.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어, 양수를 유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시장이 뭐 살아나거나 이런 징후들은 아니지만 조금씩 반등의 움직임들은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네, 그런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은 지금 이렇게 조금씩 반등한다고 해서 이것이 추세 전환이냐, 절대 그렇지 않다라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은 늘 강조드리는 부분이지만 중요한 구간들을 완전히 넘어서서 구 구간을 갖다가 완전히 지지 구간으로 바꾸면서 다지기를 해야지만이 여기서 다시 상승을 추진할 수 있는 동력들을 얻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어떤 그 힘을 받기 위해서는 어떤 구간들을 넘어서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네, 그러면 차트를 통해서 간단하게 기술적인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촬영 시장 기준으로는 비트코인 가격이 육십육 점 이 케이 부근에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 굉장히 중요한 구간을 넘지 못했는데 여기 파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요 이십 이엠에이를 빠르게 넘어서야 됩니다. 이 구간이 현재 육십칠 점 구 케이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요 육십팔 케이 부근까지는 넘어가야지 비트코인이 그래도 다시 상승을 견인할 수 있는 동력을 조금씩 찾고 있구나, 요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이십 이엠에이를 넘지 못하고 다시 하회를 하게 됐을 때는 오십 에스엠에이가 있는 구간들까지 떨어질 수 있는데 그 가격대가 현재 육십삼 케이입니다. 그래서 육십삼 케이까지는 충분히 하락할 가능성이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만약에 이 구간에서 다시 떨어지게 됐을 때는 이제 오십구 케이까지도 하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더 추가적인 하락을 만약에 하게 됐다 그러면 피보나치 되돌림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요 구간까지도 떨어질 가능성을 또 염두에 둬야 되는 부분이죠. 이 구간은 현재 오십사 점 이 케이 부근에 지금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거는 이제 기술적인 분석을 통한 이 가능성에 대한 부분들이고요. 아직까지는 지금 이십 이엠에이에 가까운 곳에서 계속해서 어떤 반등의 움직임들을 보여주고 있고, 앞서 보여드렸던 씨브이디를 말씀드린 이유가 제 현물 씨브이디도 약간씩 더 돌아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으로는 매수 추세들이 더 힘을 얻고 있는 모습들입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알에스아이도 오십을 터치하면서 계속해서 반등에 성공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죠. 그래서 만약에 이 구간을 뚫고 상승을 했을 때 중요한 구간은 칠십일 점 칠에서 칠십삼 점 칠 케이에 있는 저항대 구간입니다. 그 구간을 뚫어야지 이제 우리가 팔십 케이까지 이동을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네, 그러면 중요한 구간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어제도 요 지표를 보여드렸죠. 지금 가격대가 육십육 점 이에 위치를 하고 있는데 바로 가격 하단 구간은 좀 매물대가 얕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구간이 뚫려서 내려가더라도 여전히 이 구간에서 상당히 많은 물량들이 있는 겁니다. 구십삼만 개 주소에서 무려 육십만 개의 비트코인을 이 구간에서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육십사 점 이에서 육십육 케이까지를 계속해서 지켜낼 가능성, 즉 육십육 케이를 상단을 지켜낼 가능성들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구간을 중요한 지지 구간으로 이제 살펴보시면서 이 구간을 하향 이탈하느냐 아니면 다시 터치하고 반등하느냐를 계속해서 주목하셔야 됩니다. 근데 만약에 가격이 상승 추세로 전환했을 때는 바로 윗 구간에서도 이미 굉장히 많은 저항 구간들을 직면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두껍게 저항 구간이 형성된 거는 요 구간들에서 다 매물대가 두껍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구간들을 뚫는 게 굉장히 힘든 것이고, 오히려 이 구간 칠십일 케이를 뚫고 나면은 이 구간부터는 오히려 매물대가 약해지기 때문에 더 쉽게 올라가서 우리가 앞서 말씀드렸던 칠십삼 점 칠 케이에서 팔 케이까지도 좀 빠르게 갈 수 있는 여력들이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됐을 때는 이제 이후에 칠십육 케이, 팔십 케이까지 계속해서 도전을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네, 이더리움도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더리움 가격은 삼천삼백 달러 부근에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 가격대는 오십 에스엠에이와 이십 이엠에이를 모두 하향 이탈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트코인에 비해서 이더리움이 가격 방어가 더 안 됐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지금 단기적으로 가장 빠르게 회복을 해야 되는 구간은 오십 에스엠에이 삼천사백십사 달러를 회복해야 되고요. 어, 그 다음은 이제 이십 이엠에이 거의 근처에 있습니다. 한 삼천오백 달러 부근에 있습니다. 이 구간을 이제 뚫고 올라가서 반등을 해야지 추세적으로 전환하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이 구간에서 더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게 되면은 요 구간 삼천 달러까지도 뭐 추가적인 하락을 할 수 있는 구간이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이 구간에서도 더 하향 이탈하게 됐을 때는 이천칠백 달러까지도 열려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십 이엠에이를 만약에 넘어서게 됐을 때는 요 구간이 또 중요합니다. 여기가 이제 삼천육백칠십구 달러 정도 되는 부분이고요. 만약에 이 구간에서 이제 반등을 하면은 다시 올 시즌 전고점인 사천백 달러를 다시 도전을 해야 되는 부분이죠. 그래서 결국은 우리가 이 격전지에서 이 구간까지 간다 안 간다에 대한 부분들은 결국 매수세와 매도세가 얼마나 치열한 공방을 벌이는지, 그리고 그 결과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추이들을 계속해서 좀 지켜보셔야 됩니다. 네, 오늘 준비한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작가였습니다.